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선고 이공이공 두 오이삼칠오 판결. 사건명 담배 소비세 등 부과처분 취소 청구. 일. 지방세법 부칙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지방세법 부칙 제이 조 및 제삼 조 규정의 해석. 구. 지방세 기본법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칠 일 법률 제일사사칠사 호로 전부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지방세 기본법 제삼십사 조 제일 항 제사 호는 담배 소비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를 담배를 제조장 또는 보세구역으로부터 반출하거나 국내로 반입하는 때로 규정하고 있다. 지방세법 부칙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지방세법 부칙 제이 조 및 제삼 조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법률 제일이팔오오 호로 개정된 지방세법 시행 후 최초로 담배를 제조장 또는 보세구역으로부터 반출하거나 국내로 반입하는 경우부터 제오십이 조 제일 항 및 제백오십일 조 제일 항 제사 호의 개정 규정을 적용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이는 담배 소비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에 관한 위 구지방세 기본법 규정과 일치한다. 위 각 규정의 문언과 체계 및 입법 취지 등에 비추어 보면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법률 제일이팔오오 호로 개정된 구지방세법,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 일 법률 제일삼육삼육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지방세법은 제오십이 조 제일 항 및 제백오십일 조 제일 항 제사 호의 적용 대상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위 부칙 규정을 두어 개별적 적용례를 규정한 것일 뿐이고, 담배 소비세의 납세 의무 성립 시기에 관한 일반 원리를 배제하기 위하여 특례 규정을 둔 것이라고 해석할 수는 없다. 따라서 위 부칙 규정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이후에 담배 소비세 등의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담배에 대하여 제오십이 조 제일 항 및 제백오십일 조 제일 항 제사 호의 개정 규정을 적용한다는 의미로 해석해야 한다. 이. 구 지방세법 제오십삼 조에서 정한 미납세 반출 담배의 담배 소비세 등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시기. 미납세 반출한 담배를 반입 장소에서 다시 반출하는 때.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법률 제일이팔오오 호로 개정된 구지방세법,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 일 법률 제일삼육삼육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개정 후 지방세법이라 한다. 개정 후 지방세법 제사십구 조 제일 항, 제오십삼 조, 제오십오 조, 제육십 조 제일 항, 구 지방세법 시행령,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육 일 대통령령 제이팔이일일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지방세법 시행령 제육십오 조 제이 항, 제육십구 조 제일 항, 구 지방세법 시행규칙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 행정자치부령 제오십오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지방세법 시행규칙 제이십구 조 제일 항 별지 제이십칠 호 서식의 문언과 체계 및 입법 취지 등에 비추어 보면 미납세 반출한 담배의 경우에는 담배를 미납세 반출한 때가 아니라 그 담배를 반입 장소에서 다시 반출하는 때 담배 소비세 등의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고 보아야 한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미납세 반출 제도는 담배 소비세 등의 부담이 유보된 상태로 반출하는 것을 허용하는 과세 유보 조치로서 담배 소비세 등이 최종 소비자를 담세자로 예정하여 과세되는 조세인 점을 감안하여 담배 공급의 편의나 제조 공정상 필요 등에 의해 반출하는 경우에는 담배 소비세 등의 부담이 유보된 상태로 반출을 허용함으로써 반출과세 원칙에 따른 문제점을 보완하려는 데 취지가 있다. 둘째, 납세 의무는 조세 법률이 정한 과세 요건을 충족하면 일단 성립하나 이것은 납세자의 납세 의무가 추상적으로 성립한 상태에 불과하고 국가가 이에 대하여 징수 절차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성립한 납세 의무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확인하는 확정 절차를 밟아야 하는데, 담배 소비세는 신고 납세 방식의 조세로서 납세 의무자가 스스로 과세 표준과 세액을 정하여 신고하는 행위에 의하여 추상적으로 성립한 납세 의무가 구체적으로 확정된다. 개정 후 지방세법 제육십 조 제일 항 등은 제조자가 매월 제조장에서 반출한 담배 중 미납세 반출 담배를 제외한 나머지 반출 수량을 기초로 담배 소비세 과세 표준과 세액을 계산하여 신고하도록 규정하고 있는 바, 이에 비추어 보면 미납세 반출을 할 때 담배 소비세 등 납세 의무가 성립한다고 보기는 어렵다.
셋째, 한편 개정 후 지방세법 제오십오 조는 개정 후 지방세법 제육십 조 제일 항의 담배 소비세 신고 절차와 별도로 담배의 반출 신고 절차를 규정하면서 괄호에서 반출 신고 대상 반출에 개정 후 지방세법 제오십삼 조에 따른 미납세 반출이 포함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그런데 위 괄호 부분은 미납세 반출의 절차적 요건인 반출 신고에 관한 것으로 담배 소비세 등의 과세 요건인 제조장으로부터의 반출에 관한 규정이 아니다. 만일 미납세 반출이 담배 소비세 등의 과세 요건인 제조장으로부터의 반출에 해당한다면 개정 후 지방세법 제오십오 조에 위 괄호 부분을 둘 이유가 없다. 넷째, 개정 후 지방세법 제오십삼 조 제이 호는 미납세 반출 사유의 하나로 담배를 다른 담배의 원료로 사용하기 위하여 반출한 것을 들고 있다. 이 경우 미납세 반출 시점을 담배 소비세 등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로 보면 미납세 반출한 담배의 개비수 등과 그 담배를 원료로 제조한 다른 담배의 개비수 등이 달라졌을 때 일단 성립한 담배 소비세 등 납세 의무의 범위가 여전히 유지되는지, 미납세 반출한 담배의 제조자와 그 담배를 원료로 제조한 다른 담배의 제조자가 다를 때 납세 의무자가 달라지는지 등에 관하여 합리적으로 설명하기 어렵다. 삼. 담배 제조 판매업자인 갑 주식회사가 담배 소비세를 인상하는 내용의 지방세법이 개정되자 담배값이 인상되기 전에 기존 방식과 달리 제조 공장에서 제조한 담배를 임시 창고로 옮긴 다음 개정 전 세율에 따른 담배 소비세 및 지방교육세를 신고, 납부한 뒤 개정 법률이 시행된 후 물류센터로 옮겼다가 반출하여 도매업자 등에게 배송하는 한편 물류센터에 보관하던 담배 실물의 반출 없이 반출한 것처럼 전산 입력하고 개정 전 세율에 따른 담배 소비세 등을 신고, 납부한 뒤 개정 법률이 시행된 후 인상된 담배에 대한 세금 및 부담금 등을 반영한 가격으로 도매업자 등에게 판매한 행위에 대하여 갑 회사가 가장 반출과 허위 반출을 통한 담배 소비세 등을 탈루한 것으로 보고 관할 시장이 갑 회사의 개정 법률에 따른 개정 세율을 적용하여 담배 소비세 등을 부과한 사안에서 위 처분이 적법함에도 이와 달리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위법이 있다고 한 사례.